안녕하세요. 옛날 교과서 읽기 진행을 맡은 길동입니다. 옛날 교과서 읽기는 격동의 70년대 교과서, 그 중에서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선정한 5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집에서 언제나 잡곡밥 먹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손을 든 사람은 많았으나 나는 손을 못 들었습니다. 선생님은 우리나라 사람의 식생활에 대하여 다른 나라 사람과 견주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쌀보다 영양분이 더 많은 잡곡이나 밀가루로 된 음식을 먹으므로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키도 더 크고 몸도 더 건강한 것입니다. 나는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언젠가 집에서 밀가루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하다가 아버지께 꾸중 들은 일이 생각납니다. 이 문구에 대해서 혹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네, 저는 지난 40여 년간 밀가루로 만든 라면으로 연명해 왔습니다. 하지만 키는 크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걸 했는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이 시대 때 뭐가 있었나요?
그 배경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70년대에 한참 우리나라의 쌀 자급률이 떨어져서 그때 혼분식을 장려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밀가루나 잡곡으로 만든 것들을 먹으라고 국가에서 강제했던 적이 있어서 학교에서도 도시락을 모두 뚜껑을 열어서 다 쌀밥으로 싸운 친구들 혼이 났었죠. 그래서 혼분식, 밀가루 많이 먹고 잡곡 먹으라고 했었던 그때의 이야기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서양 사람들에게 쌀밥을 먹이고 우리가 잡곡밥을 먹었을 때 평균 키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문장이었습니다.
승호는 어린이 신문에서 비행기와 군함을 마련할 돈을 모은다는 글을 읽었습니다. 신문을 읽은 승호는 자기도 돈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저금을 해서 돈을 모아 그 돈을 비행기와 군함을 만드는 데 보내겠어요. 이 말을 들은 아버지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참 좋은 생각이다. 그렇다면 나도 승호에게 지지 말아야지 하시며 담배를 줄여 피우고 그 돈을 모아서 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옆에서 듣고 계시던 어머니께서도 승호야, 나도 할 테니 한몫 끼워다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어떻게 해서 돈을 내시겠어요?
엄마는 밥을 지을 때마다 쌀을 한 줌씩 떠놓았다가 그것을 팔아서 하겠다. 승호는 어머니 말씀을 듣고 옆방에 가서 빈 상자와 양동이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예, 무엇에 쓰려고 그러니? 돈과 쌀을 모으는 데 쓰려고 해요. 응, 그래. 좋은 생각이다. 하시며 상자에 모금함이라고 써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담배도 줄이시고 어머니께서는 또 밥 지을 때마다 쌀을,
뭐 먹고 살죠?
가족들이 좀 영양실조에 괜찮을까요?
근데 이게 전반적인 글을 읽으면 무기를 만드는 거잖아요. 비행기, 군함, 비행기나 군함 같은 거를 만드는데 이렇게 담배를 줄여 피고 쌀을 한 줌 하고 이렇게 온 가족의 돈을 털었어야 했나. 그런 게 좀 약간 안타깝네요. 그리고 이런 걸 교과서에 실어서 장려를 하고 있다는 게 좀 약간 씁쓸하네요.
네, 과도한 모금을 장려하는 전형적인 자귀적인 인물 구성에 의한 교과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른 앞에서는 두 손을 마주 잡고 서면 더욱 공손하게 보입니다. 의자에 앉을 때에는 의자의 왼쪽부터 한 발 한 발 의자 앞으로 모아서 선 다음 조용히 앉습니다. 복도나 실내에서 걸을 때에는 팔을 지나치게 젓지 않고 사뿐사뿐 걷습니다. 사뿐, 사뿐. 어른과 같이 걸어갈 때에는 그의 왼쪽 조금 뒤를 따라 걷습니다. 사뿐, 사뿐. 어른에게 서서 절을 할 때에는 그 어른의 몇 발자국 앞에 서서 바른 몸가짐으로 절 받을 분을 바라보고 온몸을 부드럽게 앞으로 구부립니다. 머리를 지나치게 수그리거나 무릎을 구부려서는 안 됩니다.
네, 지금까지 격동의 70년대 교과서 읽기 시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쌤쇼였습니다.